이 원과 이 직선의 관계를 말하래. 그러면 두 가지 방법이 하나 있었지. 얘는 두 가지 다 한번 설명을 할 거야. 근데 우리가 두 가지 다 따질 필요는 없지. 판별식 D를 이용하는 방법, 그 다음에 D하고 R의 관계를 이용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었지. 판별식을 이용하려면 Y는 꼴로 바꾸면 돼. 그럼 마 Y는 첫 번째 방법, 마 X 빼기 1이 됐겠지? 그러면 Y는 X 더하기 1이 돼요. 여기까지 힘이 이해됐지? 그러면 얘를 대입해. 그럼 식은 x제곱. 그 다음에 y 대신에 얘를 대입할 거 아니야. 제곱해줘야 되겠지? 그러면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1. 얘 이항하면 빼기 2는 0이 되겠지? 왜 판별식 이용하려면 전부 다 좌변을 이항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 그러니까 2x제곱 더하기 2x 빼기 1은 0. 이거 인수분해하거나 근을 구하라는 문제가 아니야. 판별식만 알면 된다 이 말이야. 그럼 판별식 D는 여기서는 짝수배가 되겠지. 그럼 B-는 1이 되겠지, 반절은. 그럼 B-의 제곱은 1 빼기 AC 곱하면 마이너스 빼니까 더하기 이거 3이거든. 그럼 0보다 크거든. 그럼 서로 다른 두 근이거든. 그럼 뭐야? 이런 그림이라는 걸 알 수가 있지. 그 뭐야 이건 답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이거 쓸 줄 알아야 되지. 그러니까 위치관계를 말하고 있더니 그림을 이렇게 쓰는 사람들이 있어.
네.
아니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자, 이렇게 판단하는 방법이 있겠지. 자, 두 번째 방법은 아까 뭐라고 선생님이? 두 번째 방법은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 얘는 반지름. 그걸 이용하는 방법이 있겠지. 두 번째 방법은, 자, 그러면 우리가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니까 중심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중심의 좌표는 뭐야? 0,0이고 반지름은 루트 2라는 걸 일단 파악을 해놔야 되죠. 그러면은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니까 얘랑 얘랑의 거리란 말이야. 그죠? 이게 됐죠? 두 번째는 그럼 얘랑 얘랑의 거리는 공식이잖아. 루트 제곱 1 더하기 마일의 제곱도 1 분의 절대값 곱하면 0 곱하면 0 1. 그러면 루트 2분의 1 뭐 또는 2분의 루트 2가 지금 뭐가 돼? D가 되겠죠.
네.
근데 R은 몇이라고 했어? R은 루트 2. 그럼 D하고 R의 관계는 뭐야? R이 더 크죠?
네.
그럼 잘 봐. 어떤 그림이야?
이거지.
네.
왜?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D. 여기서 여기까지는 R, R이 큰 거지. 아, 그래서 이 관계니까 서로 다른 두 점 만난다가 돼. 그럼 이게 편해, 이게 편해? 이게 난 편하다고 봐. 근데 이거 물론 해도 돼.
네.
근데 궁극적인 목적은 뭐라고? 이것 때문에 나오는 유형이야. 이것은 중학교 3학년 때 많이 했던 내용이지. 그렇지? D와 R의 관계를 따지는 것은 안 했어, 중학교 때. 그러니까 일단 포인트는 두 번째 방식. D하고 R의 관계를 이용해서 파악하는 게 우선이라고 보는 거야. 그래서 2번, 3번은 D하고 R의 관계만 이용할 거야. 여기까지 이해됐지?
네.
자, 그러면, 어? 그러면 이건 쉽잖아. 그럼 얘랑 얘랑 거리만 구하면 되겠네. 그럼 D는 뭐가 돼요? 다시 공식이죠. 루트 1의 제곱 1, 1의 제곱 1 더한 거. 절대값 0과 1 곱하면 0, 0과 1 곱하면 0, 마 2가 됐겠지. 그럼 이거 루트 2분의 2가 돼. 약분하면 루트 2가 되겠지?
네.
근데 R도 루트 2라고 했어. 그럼 D하고 뭐야? R은 같다. D하고 R과 같은 그림은 이거야? 한 점에서 만난다. 이게 훨씬 빨라. 대입하는 것보다. 그죠?
네.
그래서 2번의 답은 한 점에서 만난다 라고 써도 되고요.
네.
또는 접한다 라고 써도 상관없어. 원과 직선이 접한다. 이해됐죠?
네.
얘도 두 번째 방식으로만 할 거야. 그럼 D를 구하면 돼. 그러면 얘하고 얘의 거리가 되겠죠? 루트 2의 제곱 4 더하기 마일의 제곱은 1 분의 절대값 0 곱하기 2는 0 쓸 필요 없고 0 곱하기 마일 쓸 필요 없고 5. 그럼 이거 루트 5분의 5가 되겠지. 루트 5가 된다. R은 지금 루트 2라고 했어. 그럼 D하고 R을 비교하면 누가 커? D가 크지? 그럼 얘의 그림은 뭐야? 이 그림이야. 여기서까지가 D, 여기서까지는 R, D가 크잖아요. 그죠?
네.
그럼 만나지 않는다. 이게 훨씬 효율적이에요. 알겠죠? 대입하는 것보다는 훨씬 깔끔하고 더 정확해. 이해됐죠?
네.
그리고 이 방식으로 연습하라고 강조하고 있는 거야. 이해됐죠? 얘는 만나지 않는다가 답이 되겠죠. 이해됐죠?